안녕하세요. SR스튜디오 장실장입니다. 오늘은 출장 촬영 시 준비물 체크리스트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전에 만들었던 것이 있는데 그게 지금 자 보시면 알겠지만 좀 많이 부족하고 또 오래됐어요. 한 사, 오 년 전에 만들었던 건데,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 버전으로 깨끗하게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지금 SR스튜디오 출장 촬영을 기준으로 리스트를 작성할 거고요. 참고해 주시고 여러분의 의견이 있으실 경우에 반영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출장 촬영 시 준비물 체크리스트. 출장 촬영 시 뭘 준비해 가야 될지, 어, 남들은 뭘 준비해 가나? 이렇게 궁금하신 분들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출장 촬영 시 체크리스트를 작성하는 것을 보시면서 본인에 맞게 변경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처음 카메라, 서브 카메라, 카메라, 추가 배터리, 보조 배터리 챙기시면 될 것 같아요. 서브 카메라가 없으신 분들은 그냥 메인 카메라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따로 구매 안 하셔도 돼요. 자, 메모리 카드. 카메라가 있으면 메모리 카드도 있어야겠죠. 기본적으로 카메라에 저는 메모리 카드 두 개가 꽂혀 있습니다. 서브로 메모리 카드를 더 챙겨가는데 혹시라도 발생할 비상 상황에 대비해서 챙겨가는 겁니다. 본인에 맞는 메모리 카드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다음 삼각대. 저는 삼각대가 현장에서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삼각대하고 서브 삼각대를 챙겨갑니다. 다음 노트북. 노트북 저는 현장에서 테더링 촬영을 하고 있어서 노트북이 꼭 필요합니다. 노트북하고 노트북 파워 꼭 챙겨주시고 마우스 꼭 챙겨주세요. 저는 터치패드, 예, 엘지 그램 사용하고 있는데 터치패드가 좀 익숙하지 않아요. 그래서 마우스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잘 하고 계신 분들은 마우스 안 챙기셔도 되겠죠. 또 본인이 사용하고 있는 맥, 보통 이제 사진작가들이 맥을 많이 쓰고 있는데 본인이 사용하고 있는 맥이나 또는 테더링 가능한 노트북을 챙기시면 되겠습니다. 테더링 촬영을 안 하시고 계신 분들도 노트북이나 뭐 패드를 챙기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현장에서 뭐 보여드리거나 아니면 현장에서 다운로드해서 전송해 드리기 어, 편합니다. 다음은 네, 테더링 촬영을 하기 때문에 유에스비 테더링 케이블이 필요하죠. 예, 저는 C 투 에이 팔 미터, 팔 미터짜리 하나하고 팔 핀 투 A 이렇게 가지고 다닙니다. 이렇게 두 개 가지고 다닙니다. 그냥 어, 테더링 케이블 같은 경우에는 자주 고장이 나요. 그래가지고 저는 그 주황색 그거 말고, 어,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잘 검색해 보면 나오는데, 그래서 구매해서 사용합니다. 사용하는데 뭐 불편한 건 없어요. 다음 멀티탭 이십 미터짜리 롤하고 육 미터짜리, 이 미터짜리 이렇게 세 개 가지고 다니는데, 이게 이십 미터짜리 없으신 분들이 어, 나 사야 되나요? 아닙니다. 이제 저 이건 저한테 필요해서 그런 거지 꼭 사야 되는 건 아닙니다. 잘 본인의 환경에 맞게, 어, 구매하셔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멀티탭이 나는 출장 촬영이 필요 없다, 그럼 안 사셔도 됩니다. 저한테 마-, 맞춰진 세팅입니다. 다음 조명. 기본 조명으로 저는 포맥스 육백 와트 두 개를 가지고 다니는데, 상황에 따라서 사백 와트 두 개나 또 육백 와트 두 개를 더 추가하기도 하는데, 보통은 요 정도면 다 맞더라고요. 그래서 요 정도만 챙기시면 되고, 챙기시면 되는데 본인 상황에 맞추셔야 됩니다. 이건 저의 상황에 맞춰진, 맞춰져 있는 세팅입니다. 다음은 조명 챙겼으면 이제 스탠드 챙겨야죠. 저는 A 스탠드, 라이트 A 스탠드를 좀 챙-, 챙기고 있는데, 보통 조명 수에 맞게 스탠드를 챙기고, 붐 스탠드가 필요할 경우에는 붐 스탠드도 챙깁니다. 그 top view 촬영할 때 좋아요. 스탠드 챙겼으면 그 다음엔 배경지, 제가 사베이지 백삼십오 센티미터짜리하고 촬영 배경지 이거 저렴, 저렴이 백이십에 이백짜리 가지고 다니는데, 사베지는 스탠드에다가 이제 물려서 쓰, 쓰면 좀 편하고요. 촬영 배경지는 음, 세로가 이백인데 요거를 돌려서 이제 가로 이백으로 하면은 대형 촬영에 조금 도움이 돼요. 그래서 현장에 맞게 촬영하시면 되겠습니다. 본인 현장에 맞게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립 패드, grip arm, 요거는 요 사베지를 스탠드에 걸어서 물렸을 때 그 사용하고, 무게추 샌드백은 붐 스탠드 또는 A, A 스탠, A자형 스탠드에, 어, 무게, 무게를 채워주기 위해서, 흔들리지 않게, 쓰러지지 않게 무게를 채워주기 위해서 준비합니다. 그거 외에도 뭐 무게 꼭 모래주머니 아니어도 좀 뭐 장비가 있다면 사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다음 트레팔지, 클램프, 수건, 휴대용 디퓨저. 트레팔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 소프트박스를 사용하지 않을 때도 있어요. 현장에서. 그럴 땐 트레팔지를 세워서 사용합니다. 클램프는 뭐 이제 사배지 고정시킬 때나 그럴 때 쓸 때도 있고, 휴대용 디퓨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 메탈 제품 사용할 때 큰 거 휴대용 디퓨저를 써가지고 최대한 이제 반사되는 걸 억제할 때 그때 사용합니다. 그리고 다음 흰 장갑 클리너, 라텍스, 라텍스 장갑, 작업 장갑. 어, 메탈 제품이나 동제품, 유리 제품, 반사되는 제품들을 촬영할 때, 어, 지문이나 어떤 다른 이물질 같은 거 묻지 않게 장갑을 끼고 제품을 이동하거나 움직이거나 뭐 할 때 사용하는, 사용합니다. 그래서 뭐 흰 장갑이 꼭 있어야 되냐, 촬영에 맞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다음 작업 지시서, 촬영 리스트, 촬영 리스트, 촬영 리스트. 작업 지시서나 촬영 리스트를 준비해 갑니다. 그래서 어떤 촬영을 빼먹지 않고 해야 되는지 다 리스트 체크를 하면서 촬영 진행하기 때문에, 어, 빼먹고 촬영, 아, 나중에 그런 경우 있잖아요. 아, 이거 촬영했었어야 되는데, 그런 경우를, 어, 방지하기 위해서 촬영 리스트나 작업 지시서를 작성해서 촬영 진행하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회사 카드, 간이 사업자, 일반 사업자, 회사 직원들에게 해당되는 이야기입니다. 비용 처리가 되니까 가능하면 회사 카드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일반인, 프리랜서는 해당이 되지 않습니다. 그냥 개인 카드 쓰시면 돼요. 다음 소품, 상황에 따라서 조화라든지 뭐 저희 스튜디오에 있는 수전, 뭐 샤워기, 수건, 잡지, 책 등등 촬영, 어떤 촬영이냐에 따라 소품이 달라지겠죠. 뭐 웨딩 촬영 같은 경우에는 조화라든가 뭐 링이라든가 그런 부분들이 필요할 거고요. 그런 부분들을 리스트에 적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접이식 폴딩 테이블인데, 요거는 저는 저에게 해당되는 이야기입니다. 이거는 조명은 조명 가방에 넣고, 스탠드는 스탠드 가방에 넣고, 카메라랑 노트북 다 각자 가방이 있는데, 나머지 막 이제 흰장갑, 뭐 물티슈, 뭐 수건, 휴대용 디퓨저 이런 거, 어, 클램프 뭐 이런 거는 접이식 폴딩 테이블에 넣습니다. 넣어서 이동을 하고 현장에서 설치 후에 접이식 폴딩 테이블은 훌륭한 노트북, 어, 테이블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다 노트북을 올려놓고 설치해 가지고 테더링 촬영을 진행하면, 어, 효과가 되게 좋아요. 편합니다.
저는 편합니다. 아, 불편하신 분들도 혹시 있으시면 제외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네, 얼추 된 것 같은데 다음은 기타 본인에게 필요한 리스트를 여기다 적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출장 촬영 시 필요한 준비물 체크리스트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렇게 만든, 만들었으니까 어, 저는 이거 출력해서 사용하면 되고, 여러분들은 요거를 본인에 맞게 변형 수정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요거를 한글 파일인데 구글 드라이브에서 링크로 걸어 드릴게요. 그럼 그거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다음에는 요거 출장 촬영 준비, 출장 촬영 시 체크리스트에 적힌 리스트를 여러분들께 실제로 어떻게 준비가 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출장 촬영 가기 전에 한번 촬영을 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즐거운 촬영 하세요.